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번에 나눠드릴 렝가 스킨인데, 이번에는 진짜 제가 지금까지 스킨을 많이 나눠드려 왔지만 역대급 나눠드린 스킨 중에 가장 예뻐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보면은 진짜 뭐 스킨들도 지금까지는 다 잘 나왔지만 보통 이제 에메랄드 크로마 하면은 색깔이 좀 별로였거든, 내 개인적으로. 이번엔 진짜로 색깔도 예뻐. 이제 보여드릴 건데 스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아닌데? 잠깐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구나. 잠시만요. 장소를 좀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제거하고 여기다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만들어야겠다. Q 쓰면은 손이 빛나요. 그리고 별이 떨어져요. 이 별 떨어지는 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Q 쓰면은 별 생기고 별 떨어지고, 찍으면 얘한테도 별이 찍힙니다. 이렇게. 강화 Q도 한번 볼까요? 강화 Q를 쓰면은 좀 더 큰 별이 떨어지고, 여기도 좀 괴롭히네. 그럼 여기서 합시다. 여기가 짱이군. 좋았어. 은신까지 돼버리잖아. 뭐야 이거. 부시에 누가 있는 거지? 자연 보호색까지 띄워버리는. W는 제 주변에 별 터지면서 그냥 별이 터지네요. 그래서 딴 건 모르겠고, 강화 Q를 쓰면은 좀 더 큰 별, 그리고 저 좀 더 샤우팅이 보이네요. 좀 크게 좀 멀리서 보면은 캐릭터가 진짜 예뻐요. 이건 진짜 예쁜 게, 이렇게 부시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보이세요? 이거? 비눗방울 같은 모양? 무지개색으로? 이거 진짜 이번에 스킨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점프할 때도 여기서 최대 거리에서 이렇게 점프하면 가는 모션이 이렇게 지금 보이세요? 지금 무지개 색깔 보이는 거? 보면은 이렇게 무지개 색깔 보셨죠 방금? 뒤에 이렇게 무지개가 생겨. 이번 스킨 좀 대박이에요 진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 일단 스킬 하나 더 봅시다. 그러니까 오로라 같은 게 보이는 게 맞아. 이렇게 비눗방울 색깔이라 해야 되나? 이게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 스킬은 이렇게 멀리서 던져볼게요. 멀리서 던지면 이렇게 무슨 고양이 장난감 같은 걸 던지거든요. 이것도 예뻐요. 뭐 별도 나와. 큰 거는 밧줄 같은 걸 던지네요. 이 스킬은 약간 이런 느낌. 궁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궁을 쓰면 고양이 얼굴 보이시죠? <laughs> 와, 나 카와이한 거 봐라. 아니 진짜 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궁 쓰고서 이거 노려보고 있으면은 이게 사거리 안에 들어가면 이게 보이는 거 있잖아. 고양이 얼굴. <laughs> 존기다 진짜. 이게 심장 보여요 여기? 심장 이게 꼴딱꼴딱 거리는 거? <laughs> 아 이거 진짜 디테일 오진다니까? 그리고 계속 뒤에 별 나오고 막 뒤에 별 나와요. 와, 이건 진짜, 이거는 혁명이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K님이 좋아할 것 같아. 제가 K님이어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예쁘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강화 Q, 이번에 강화 W. 와, 이번엔 좀 치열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많은 스킨 이벤트를 해왔지만 제가 나눠드린 것 중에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아무무도 되게 제가 개인적으로 나눠드리면서 좀 예쁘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그 뒤로 나왔던 게 이제 색깔이 좀 별로였어. 색깔이. 막 보통 이게 스킨은 되게 잘 나왔어요. 지금까지 보면은. 스킨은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 에메랄드 크로마가 뭔가 좀 뭐 색감이 좀 별로였어. 색감이. 근데 이거는 색감도 이번엔 진짜 잘 나왔어요. 이건 정말 역대급 스킨인 것 같아 진짜로. 한번 이번에 마스터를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 궁을 쓰고 뛰어가겠죠? 뛰어가면은 친구 머리 위에 지금 보이시죠? <laughs> 고양이 씨. 아, 이 표정 너무 취향 저격. 아, 잠깐만, 이 새끼 때리네? 잠깐만, 너 너무 취향 저격 아닙니까 이거? 와, 이거 고양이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잠깐만 때리지 말고. 때릴라 그러니 건방지. 일로 와.
퍼스트 블러드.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다. 정말 정말로 예뻐요 이 스킨은 진짜. 이 스킨은 진짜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이건 진짜 혁명이야. 렝가한테 이런 스킨이 나왔다는 게 너무 너무 놀라워요. 이 오로라 같은 이 광채. 와. 그리고 점프할 때 이런 거 나오고 무지개도 나오고. 와, 이거는 진짜 얼마를 줘도 아깝지 않은 스킨인데 진짜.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일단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렝가 스킨은 진짜 예쁘게 나왔으니까, 예, 받는 방법, 맞아. 받는 방법을 말씀 안 드렸네.
받는 방법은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다른 스트리머들이랑 좀 다르게 랜덤으로 주지 않습니다. 네, 저는 랜덤으로 주진 않고 저는 정말 필요한 사람들한테 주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렝가를 한다. 자기가 렝가를 하는데, 아, 천마님 저 진짜 그 스킨 너무 받고 싶어요, 이런 분들 위주로 줄 거예요. 아마 저는 랜덤으로 주진 않아요. 근데 이제 뭐 렝가를 하는 사람들 위주로 먼저 줄 것 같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런 분들 위주로 뽑을 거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내일 올릴 거니까 4월 7일에 올라갈 거예요. 4월 7일에 올라가면은 다음 주 일요일까지, 일요일부터 일요일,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제가 올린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영상당 한 세 분씩? 영상당 한 두세 분씩 뽑아서 20분한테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진짜 이번에 스킨 너무 잘 나와가지고 내가 렝가 하는 사람이면 이건 진짜 무조건 받고 싶을 것 같아요. 아무튼 받는 방법은 이제 제가 일주일 동안 올리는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구독은 당연히 하시겠죠? 구독 안 하면은 혼내줄 거야. 이 렝가로 혼내줄 거야. <laughs> 알겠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끝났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기 시참하느라고 너무 기운을 많이 쓴 것 같아요. 텐션이 다운된 게 보이시죠? 이번에 나만의 상점에서 개쓰레기가 나왔는데 유감이고요. RP를 아끼도록 하죠. 아무튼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방송시간 평일은 안 한다는 거 아마 내일 공지 올리고 할 거지만 아무튼 그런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방종하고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방종할게요.